일. 주님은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어떤 사람이 되라고 하셨습니까? 주님의 증인. 이. 예수님 승천 후 한 다락방에서 모여 기도했던 사람의 숫자는 모두 몇 명이었습니까? 백이십 명. 삼. 주님이 승천하시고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 중 유다에 대해서 설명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베드로. 사. 가롯 유다가 불의 삭스로 죽어 이곳을 아겔다마라고 말합니다. 이는 무슨 뜻일까요? 피밭. 오. 새로운 사도로 뽑히게 될 사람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요한의 세례부터 주님이 승천하는 날까지 함께했던 사람. 육. 예수님의 제자 유다가 죽자 이를 대신하여 사도로 누가 뽑혔습니까? 맛디아. 칠. 예수님은 부활 후 며칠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셨나요? 사십 일. 팔. 주님은 사도들을 모으시고 그들에게 어떤 부탁을 하셨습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고 있으라. 구. 바울은 자기의 셋집에서 가택연금을 당하면서도 복음을 전했는데 몇 년 동안 하였습니까? 이 년. 십. 오순절에 믿는 사람들이 모였던 집에서 각각 개인에게 임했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 십일. 오순절날 믿는 사람들이 외국어로 서로 말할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들을 비웃었는데 어떤 말로 비웃었습니까? 새술에 취하였다. 십이. 오순절에 열한 사도와 같이 무리들에게 설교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베드로. 십삼. 베드로의 설교 중에서 자녀들이 예언하고 젊은이가 환상을 보고 늙은이가 꿈꾸리라는 말씀은 어떤 사람의 말을 인용했습니까? 선지자 요엘. 십사. 베드로는 설교 중에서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음이여라고 인용했는데 누구의 말을 인용했습니까?
다윗. 십오. 베드로가 이르기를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면 선물로 무엇을 받는다고 했나요? 성령. 십육. 베드로는 오순절에 설교를 마치고 세례를 베풀었는데 이때 세례받은 사람은 몇 명입니까? 삼천 명. 십칠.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기를 시작하면서 믿는 사람들이 한 가족처럼 지냈는데 어떻게 지냈습니까? 같이 떡을 떼며 물건을 통용하고 재산을 팔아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었다. 십팔. 베드로는 앉은뱅이에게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가 있는 이것을 네게 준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인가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십구. 미문에서 병 고친 사람 때문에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보러 어디로 모여들었습니까? 솔로몬 행각. 이십. 베드로는 설교 중에 어떻게 해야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에 이를 것이라고 했습니까? 삼, 이, 일. 회개하고 돌이키면. 이십일. 베드로는 설교 중에 앉은뱅이가 낫게 된 것은 누구로 인해서 나았다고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십이. 사도들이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전하는 것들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제사장, 성전 맡은 자, 사두개인. 이십삼. 솔로몬 행각에서 설교를 들은 사람은 모두 몇 명입니까? 남자만 오천 명. 이십사. 베드로는 공회 앞에서 예수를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다시 어떤 돌이 되었다고 말했습니까? 집 모퉁이의 머릿돌. 이십오. 베드로는 예수님 외에는 천하의 어떤 것이라도 이것을 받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구원. 이십육. 공회 앞에 붙잡혀 선 베드로와 요한에게 유대 지도자들은 어떤 경고를 했습니까? 예수 이름을 말하지 말고 가르치지 말라. 이십칠. 유대 지도자들이 주님 이름을 말하지 말고 가르치지 말라고 말하자 베드로와 요한은 어떤 말을 했습니까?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이십팔. 사도들을 따르는 무리들은 가난한 자들이 없다고 했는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기 물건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누고 재산을 팔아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어서.
이십구. 베드로는 아나니아가 한 거짓은 누구에게 한 것이라고 판단했습니까?
하나님. 삼십. 바나바는 어느 족속 사람이었습니까? 레위 족속. 삼십일. 초대교회의 사람들은 자기의 물건을 모두 어떻게 사용했나요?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였다. 삼십이. 자기의 소유를 팔아 남은 돈 중에서 얼마를 감추고 나머지만 사도들에게 내어놓았던 부부가 죽었습니다. 이 부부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아나니아, 삽비라. 삼십이. 성전 맡은 자와 부하들이 주의 말을 전하는 사도들을 잡으러 왔는데 강제로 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백성들이 돌로 칠 것 같아서. 삼십삼. 유대 지도자들이 사도들을 잡아 죽이려 할 때 사도들을 상관하지 말고 내버려 두라고 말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가말리엘. 삼십사. 대제사장과 사두개인의 당파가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는데 누가 와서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주었습니까? 주의 사자. 삼십오. 주의 사자가 사도들을 감옥에서 풀어주면서 사도들에게 어떤 명령을 하였습니까? 생명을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라. 삼십육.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은 사도들을 그대로 두라고 유대 지도자들에게 말했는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며 하나님께 났으면 무너뜨릴 수 없다. 삼십칠. 사도들을 두둔했던 가말리엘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바리새인으로 율법교사였다. 삼십팔. 열두 사도는 일꾼 명의 일곱을 뽑은 이유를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자신들은 기도 사역과 말씀 사역에 힘쓰기 위해.
삼십구. 일곱 일꾼의 이름 중 이응이응은 누구입니까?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이응이응, 바메나, 니골라.
디몬. 사십. 일곱 일꾼 중에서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은 누구입니까? 니골라. 사십일. 일곱 일꾼 중에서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자유민들과 함께 논쟁했던 사람은 누구입니까? 스데반. 사십이. 자유민과 스데반이 논쟁했는데 그들이 스데반을 이기지 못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스데반이 성령과 지혜로 말했기에. 사십삼. 스데반의 설교 중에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은 자기의 조상과 같이 무엇을 거스른다고 하였습니까? 성령. 사십사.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다 돌에 맞아 순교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스데반. 사십오. 스데반의 설교 중에 할례의 언약을 누구에게 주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 사십육. 스데반의 설교 중에 모세가 태어나서 부모의 집에서 몇 달을 키웠다고 했습니까? 세 개월. 사십칠. 스데반이 죽으면서 했던 마지막 말은 무엇입니까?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사십팔. 스데반이 죽은 이후에 믿는 사람들이 유대와 사마리아 등으로 흩어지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교회에 큰 박해가 있었기 때문에. 사십구. 교회가 박해를 당한 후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빌립. 오십. 예루살렘에 있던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복음을 받아들이자 이 사람들을 파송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베드로와 요한. 오십일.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에 내려가서 사람들에게 받아야 할 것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무엇입니까? 성령. 오십이. 사도들이 안수함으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으로 성령 받는 것을 사려고 했던 사람은 누구입니까? 시몬. 오십삼. 에티오피아 내시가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면서 수레 위에서 읽었던 글은 누구의 글입니까? 이사야. 오십사. 에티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했던 사람은 누구입니까?
빌립. 오십오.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려고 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믿는 사람들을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고. 오십육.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주님이 사울에게 빛을 비추고 그에게 했던 말씀은 무엇입니까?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오십칠. 다메섹 가는 길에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몸에 어떤 이상이 생겼습니까? 눈으로 보지 못했다. 오십팔. 사울은 다메섹으로 가서 며칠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습니까? 삼 일. 오십구. 다메섹에 살고 있는 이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사울에게 가서 안수하여 눈을 뜨게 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나니아. 육십. 주님은 이 사람을 이방인과 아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한 나의 그릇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사울. 육십일. 사울이 다메섹의 유대인들에게 당황하게 한 일은 무엇입니까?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해서. 육십이. 유대인들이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울을 죽이려고 했을 때 사울은 어떤 방법으로 그 성을 탈출했습니까? 광주리를 타고 내려서. 육십삼. 사울이 예루살렘에서 사도들을 사귀려고 했는데 제자들이 믿지 않자 이를 변명해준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나바. 육십사. 사울이 헬라파 유대인과 변론한 후에 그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하자 사울은 어디로 갔습니까? 가이사랴와 다소. 육십오. 룻다에서 베드로는 애니아라는 사람을 고쳤는데 이 사람은 어떤 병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중풍병. 육십육. 욥바의 여제자 다비다가 병들어 죽었는데 누가 그 죽은 자를 살려냈나요? 베드로. 육십칠. 욥바에 사는 다비다 도르가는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선행과 구제를 많이 했다. 육십팔. 이탈리아 백부장인 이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구제하고 기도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름은 무엇인가요? 고넬료. 육십구. 하늘의 천사는 고넬료의 어떤 점이 하나님께 기억되었다고 말했습니까?
기도와 구제. 칠십. 이탈리아 백부장 고넬료에게 천사가 내려와서 욥바에 있는 이 사람을 초대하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베드로. 칠십일. 고넬료는 베드로를 초대하기 위해서 누구를 보냈습니까? 하인 두 명과 경건한 사람 한 명. 칠십이. 베드로가 욥바에서 환상 중에 보았던 보자기 안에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네 발 달린 짐승과 기는 것, 나는 것. 칠십삼. 베드로를 처음 만났던 고넬료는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엎드려 절했다. 칠십사. 베드로는 욥바에서 이탈리아 백부장 고넬료에게 있었던 일들을 모두 듣고 어떤 사실을 깨달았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면 하나님이 모두 받아주신다. 칠십오. 베드로와 함께 왔던 신자들은 고넬료의 집에서 베드로의 말을 듣고 일어난 어떤 사실을 보고 놀랐는데 그것은 무엇입니까? 이방인에게 성령 부어주신 것을 보고. 칠십육. 고넬료의 집을 떠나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갔을 때 할례자들이 베드로를 비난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무할례들과 식사한 것 때문에. 칠십칠. 이방인에 대한 베드로의 설명을 들은 예루살렘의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하나님이 이방인에게도 회개를 주신 것을 알게 되었다. 칠십팔. 안디옥의 복음이 전파되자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으로 파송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나바. 칠십구. 바나바는 어떠한 성품의 사람인가요? 착한 사람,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 팔십. 바나바는 다소에 가서 사울을 데리고 이곳으로 와서 두 사람이 일 년간 사람들을 가르쳤는데 이곳은 어디입니까? 안디옥. 팔십일. 안디옥에서부터 비로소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런 칭호를 받았습니다. 어떤 칭호입니까? 그리스도인. 팔십이. 선지자들 중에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와서 흉년이 들 것을 예언했는데 실제로 어느 왕 때 그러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글라우디오 황제 때. 팔십삼. 천하에 큰 흉년이 들자 제자들은 유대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했는데 누구를 통해서 보냈습니까? 사울과 바나바. 팔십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죽인 사람은 누구입니까? 헤롯 왕. 팔십오. 헤롯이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를 잡으려고 할 때는 유대인의 어느 명절 때인가요? 무교절. 팔십육. 베드로가 옥에 갇혀 쇠사슬에 매여 잠을 자고 있을 때 찾아와서 베드로를 깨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주의 사자. 팔십칠. 천사가 베드로를 이끌고 나온 후에 베드로는 어디로 갔습니까? 마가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 팔십팔. 감옥에 풀려난 베드로가 요한의 어머니 집에 찾아왔을 때 로데라는 여자아이가 사람들에게 알려주자 사람들이 로데에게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내가 미쳤다. 팔십구. 헤롯이 백성들에게 연설할 때 백성들은 어떤 말을 하였습니까? 신의 소리이며 사람의 소리가 아니다. 구십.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는 헤롯에게 어떤 형벌이 내렸습니까? 벌레에 먹혀서 죽었다. 구십일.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많이 있는데 성령이 그중 누구를 전도여행 보내셨나요? 바나바와 사울. 구십이. 바나바와 사울은 실루기아를 지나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렀는데 그곳 어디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까? 유대인의 회당. 구십삼. 바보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총독에게 말씀을 전하는 것을 방해한 사람으로 바울에게 저주를 받아 맹인이 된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예수. 구십사. 바울과 바나바 일행이 버가에 이르러서 같이 동행했던 이 사람과 헤어졌는데 이 사람은 헤어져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인가요? 요한. 구십오. 바울과 바나바가 비시디아 회당에서 전도할 때 유대인과 유력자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자 그들은 그곳을 떠나 어디로 갔습니까?
이고니온. 구십육. 바울과 바나바는 이고니온의 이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니 많은 헬라인들이 믿었는데 이곳은 어디입니까? 유대인의 회당. 구십칠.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발을 쓰지 못하는 사람을 치료하기 전에 그 사람이 가진 무엇을 보고 나서 치료하였습니까? 구원받을 만한 믿음. 구십팔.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발을 쓰지 못하는 사람을 치료하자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그들의 신으로 불렀는데 어떻게 불렀습니까? 바나바는 제우스, 바울은 헤르메스. 구십구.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바울 일행에게 와서 어떤 일을 함께하자고 요청하니 바울 일행은 옷을 찢어 무리들에게 설교했는데 어떤 일은 무엇입니까? 제우스 제사장이 와서 함께 제사를 지내자고 말을 해서. 백. 바울과 바나바는 유대에서 온 사람들과 다툼 및 토론을 벌였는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이유 때문에.